안녕하세요, 엔도입니다. 이제 낮 기온이 점점 올라가면서 슬슬 찜통더위가 찾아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여름에 입기 좋은 반팔 셔츠 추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럼 바로 보러 가시죠. 첫 번째 추천드릴 제품은 고낙의 Washed Glitch 하프 셔츠입니다. 고낙은 2017년 하반기에 런칭한 브랜드고 선과 선이 만나는 입체에 영감을 얻어 옷을 제작한다고 해요. 팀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몇 년간 정체기를 가지는 동안 기본기를 다지기 위해 꾸준히 패턴과 원단 공부를 했고 그 결과 미니멀 베이스에 은은한 디테일이 있는 현재의 고낙으로 재탄생했다고 합니다. 셔츠의 컬러는 잉크, 콘블루, 샌드 베이지로 출시되었는데 저는 잉크 컬러가 무난하게 코디하기에 좋아 보여서 잉크 컬러를 구매했어요. 원단은 촘촘하게 짜여진 고밀도 수피마 면 백수 원단을 사용하였고 바이오 가공을 거친 뒤 부들부들한 느낌을 주는 실켓 가공 원단을 베이스로 해서 셔츠를 제작했다고 합니다. 또한 제품에 유연제를 첨가하고 garment washing 처리를 해서 밀도감이 느껴지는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완성시켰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셔츠를 만져보면 촉촉하면서도 탄탄한 느낌이라 몸에 걸칠 때 안정되게 착 감기는 느낌이 정말 좋았습니다. 보통 저는 반셔를 입을 때 안에 에어리즘을 입고 입는데 이건 에어리즘 없이 단품으로 착용해도 비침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비침 걱정 없이 편하게 착용해도 될 두께감이라 한여름에도 활용도가 높아 보였어요. 파장을 뜻하는 glitch라는 제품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불균형하게 지는 자연스러운 주름들이 멋스러웠고 비접착 심지라 너무 빳빳한 카라가 아니다 보니 캐주얼한 맛이 잘 살아서 데일리 셔츠로 가볍게 코디하기에도 정말 좋았습니다. 가슴 쪽 포켓은 부담스럽지 않은 적당한 크기로 들어가 있어서 차분한 고낙만의 무드를 해치지 않아서 마음에 들었고 지갑이나 에어팟 같은 작은 물품들을 보관하는 용도로도 사용하기 좋았어요. 기장은 앞뒤 기장이 다른데 미디움 사이즈 기준 앞 76cm, 뒤 78cm로 살짝 뒤가 길어서 실루엣이 섹시하게 떨어지는 게 매력적이었습니다. 뒤쪽에는 적당한 깊이의 플리츠가 잡혀있어 움직일 때 불편하지 않아서 좋았고 팔꿈치를 다 덮을 정도의 긴 소매 기장과 넉넉한 품으로 고낙만의 여유있는 무드를 잘 표현한 듯해서 만족스러웠어요. 근데 반팔 셔츠치고는 기장이 조금 긴 느낌이 있어서 슬리퍼류의 굽이 낮은 신발과 착용했을 때 다리가 확실히 짧아 보이긴 하더라고요. 혹시라도 기장이 짧은 반셔를 찾으셨던 분은 아쉽지만 고낙의 하프 셔츠는 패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살짝 가오리 핏이 드는데 이러한 널찍한 가오리 핏이 싫으신 분들도 본인의 체형을 잘 고려해서 구매를 결정하셔야 할 듯해요. 고낙은 제가 이번에 우연한 기회로 처음 입문해본 브랜드인데 직접 만져보고 걸쳐보니 꽤 만족스러워서 바로 파워 실착하고 데이트 나간 것 같습니다. 반팔 셔츠 이외의 제품들은 아직 경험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반셔가 만족스러웠다 보니 앞으로 출시한 제품들도 조금 기대가 되더라고요. 제가 소개해드린 고낙의 하프셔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시간 내어 고낙 한번 체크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드릴 제품은 포터리의 short sleeve comfort 셔츠입니다. 포터리는 2017년 런칭한 브랜드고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편하게 걸치기 좋은 옷을 제작하고 있어요. 정돈된 편안함이라는 슬로건 아래 깔끔한 디테일을 지닌 비즈니스 캐주얼 스타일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셔츠의 컬러는 8가지의 컬러로 출시되었는데 저는 돌핀 블루 색감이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 돌핀 블루로 골랐어요. 원단은 87의 타임라이터 코튼을 사용했는데 살짝 바스락하면서 고급스러운 터치감이 매력적이었고 셔츠에 자글자글 지는 주름들도 자연스럽게 보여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셔츠로 잘 알려진 브랜드답게 촘촘한 땀수와 튼튼한 봉제로 옷의 내구성을 잘 챙겼고 살짝 광택이 돌면서 적당한 크기로 들어간 버튼들은 셔츠를 보다 세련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확실히 제가 가지고 있는 반팔 셔츠 중에 봉제 퀄리티가 좋은 편에 속했고 부자재도 타 셔츠들에 비해 고급스러운 게 바로 느껴졌습니다. 너무 단정해서 아재 느낌이 나지 않을까 조금 걱정했는데 소매를 팔꿈치 가릴 듯 말 듯 깔끔하게 떨어지게 해서 트렌디한 느낌을 줬고 등판에 적당한 깊이로 들어간 플리츠가 있어 풍성한 핏을 만들어주니 답답해 보이지 않는 실루엣이라 만족스러웠어요. 사이드에는 오각거세 디테일이 있어 밑단이 쓸려서 봉제가 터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 안심이 되었고 등에 달려있는 행거 루프는 야외에서 옷을 걸어두기에 정말 편리했습니다. 있는 듯 없는 듯 자연스럽게 들어간 포켓과 디자인의 통일감을 느낄 수 있는 포켓 옆 작은 탭 디테일까지 정돈된 느낌을 주고자 하는 포터리의 디자인 철학을 엿볼 수 있었어요. 긴 바지 반바지 어디 하나 어색하지 않게 잘 어울리다 보니 손이 자주 가는 유니폼 같은 옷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여름에 입기 좋은 두께감이라 늘 쾌적한 착용감이라 좋았습니다. 포터리는 셔츠를 만들 때 지인들에게 입혀보면서 피드백을 정말 많이 받는다고 해요. 다양한 피드백들을 통해서 나온 제품인 만큼 누가 입어도 그 사람만의 실루엣으로 맞아 들어가는 게 참 매력적인 옷 같습니다. 포터리는 매장도 잘 되어 있고 해서 제가 소개해드린 반팔 셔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매장에 한번 방문하셔서 경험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세 번째 추천드릴 제품은 아워셀브스의 텍스처 타임라이터 릴렉스드 하프 셔츠입니다. 아워셀브스는 2017년에 런칭한 브랜드로 빈티지와 밀리터리 의류를 바탕으로 복각이 아닌 현대적인 재해석을 통해 캐주얼한 옷을 제작하고 있어요. 셔츠의 컬러는 차콜, 네이비, 올리브, 블루로 출시되었는데 저는 오묘한 차콜 색감이 마음에 들어서 차콜 컬러를 구매했습니다. 원단은 타임라이터 코튼 90%, 린넨 10%로 살짝 빳빳하면서도 한지 같은 촉감이 매력적이었어요. 플랫한 느낌이 강한 포터리의 원단에 비해 아워셀브스의 하프 셔츠 원단은 마치 나뭇잎에 있는 잎맥처럼 주리가 있는 디테일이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천연 소재가 가진 질감과 독특한 색감을 잘 전달하기 위해 오랜 시간 염색과 건조를 통한 수작업을 거쳤다고 하는데 확실히 종이가 구겨진 듯한 자연스러운 주름과 유니크하게 퍼져있는 얼룩들은 아워셀브스만의 고집과 노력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색감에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자연광 햇빛을 받았을 때의 색감이 정말 예술이긴 하더라고요. 변태같이 촘촘한 땀수는 셔츠의 튼튼한 내구성을 충분히 설명해줬고 인체공학적인 패턴은 착용 시 몸에 감기면서도 살짝 몸에서 붕 뜨는 핏감이 편안한 착용감을 느끼게 해줬어요. 사이드는 트임을 내서 주머니에 손을 넣을 때 걸림없이 손이 들어가서 편했고 등에는 두 개의 플리츠를 넣어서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도록 활동성을 높여줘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단추는 무지갯빛이 도는 천연 자개 단추를 사용했는데 반짝이는 광택이 생각보다 조금 부담스러워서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한 뒤쪽의 행거도 차분하게 가라앉지 않고 붕 뜨는 게 살짝 거슬리더라고요. 저는 사실 행거가 없는 셔츠를 더 선호하기는 하지만 행거가 있는 셔츠라면 아워셀브스보다 포터리에 있는 행거 디자인이 좀 더 제 스타일에 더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 소매 기장은 제가 입어본 반팔 셔츠 중에 가장 긴 것 같아서 일반적인 길이의 소매 기장을 선호하시는 분이라면 아쉽지만 아워셀브스 반팔 셔츠는 과감히 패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아워셀브스라는 브랜드를 나일론 후드 코트로 처음 입문을 했는데 지금도 정말 잘 입고 있을 정도로 꽤 만족하는 제품이라 시즌마다 자주 챙겨보고 있습니다. 가격은 좀 비싸다고 느낄 수 있지만 제품을 구매해보면 디렉터의 애정이 많이 느껴지는 제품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추천해드린 아워셀브스 반팔 셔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시간 내어 아워셀브스 한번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제가 구매하고 나서 정말 만족하고 있는 반팔 셔츠를 몇 개 추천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반팔 셔츠는 아재 같다고 생각해서 구매를 피하고 시도조차 하지 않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한여름에 긴팔 셔츠만 고집하기에는 솔직히 답이 없어서 언젠가는 찾게 되는 게 반팔 셔츠라고 생각하거든요. 반팔 셔츠도 느낌 있는 걸로 잘 구매하면 한여름에 꽤나 멋들어지게 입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계속해서 여름옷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